숫자 일, 이, 삼, 사가 적힌 카드를 네 장을 음, 올려놓으려고 하는데 책상 C에 놓인 카드가 책상 A에 놓인 카드에 적힌 수보다 크다. 이런 화살표의 크기가 어, 성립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책상 D에 놓인 카드에 적힌 수가 B에 놓인 카드에 적힌 수보다 클 확률은 얼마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요건 어떤 형태로 보면 되냐면 어, 일, 이, 삼, 사 숫자 카드를 일단 A, B, C, D에다가 음, 배치를 시키는 걸 전체 경우의 수라고 한다면 어, 전체 경우의 수는 사 팩이 되겠죠. 즉 스물네 가지가 됩니다. 그쵸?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에이씨와 비디 요렇게 그 크기 관계가 성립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사를 일단은 두 개의 그 묶음으로 나눌 거예요. 자, 무슨 소리냐면, 자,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았습니다. 이렇게 사 씨 이로. 그러면 삼, 사는 자동으로 결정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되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이로 나눠야겠죠. 왜냐면 제일 처음에 일, 이를 뽑으면 삼, 사라는 묶음이 결정이 되지만 제일 처음에 삼, 사를 뽑으면 역시나 일, 이라는 묶음이 결정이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일, 이나 삼, 사 또는 뭐 일, 삼이랑 뭐 이, 사 이런 식으로 묶음을 이렇게 두 묶음으로 나누는 경우의 수는 사 씨 곱하기 이 씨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돼요. 즉 세 가지가 되는 거죠. 그죠? 어, 이렇게 뽑기만 하면 자동으로 이제 결정이 되거든요. 뭐가 결정이 되냐면, 자, 예를 들어서 묶음이 두 개가 있잖아요. 뭐 일, 이랑 그 다음에 이제 삼, 사가 있다라고 했을 때 요 일, 이를 에이씨에다가 그 묶음을 놓는다라고 치면 C가 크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에 이는 C에 들어가고 일은 A에 들어갑니다. 삼, 사 같은 경우에도 D에 자동으로 사가 들어가고 B에 자동으로 삼이 들어가죠. 그쵸? 그러니까 뽑아놓기만 하면 에이씨와 비디의 크기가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숫자가 결정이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일, 이, 삼, 사를 일단 묶음 두 개로 나눕니다. 그게 사 씨 곱하기 이 씨 곱하기 이분의 일, 즉 세 가지가 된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걸 다시 어, A와 C의 그 책상에다 배치를 할 건지 B와 D의 책상에다 배치를 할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묶음 두 개를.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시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여섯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십사였고요. 그 중에서 여섯 개가 해당이 되는 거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